안녕하세요, 원다육입니다. 연일 날씨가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습하고 덥고 해서 뭐 탄저병이나 깍지 같은 것들이 엄청 기승을 부리는 시기예요. 이미 방제를 하고 계시겠지만 오늘은 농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요. 농약은 알고 보면 재미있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오늘 어 그런 게 있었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흔히 쓰는 살충제, 살균제는 이렇게 보시면 어, 봤던 거다 혹은 썼던 거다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된 거, 얘들은 살균제예요. 입제로 된 애들도 어, 포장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요. 액상수화제로 된 애들도 이렇게 핑크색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살충제이고요. 어, 얘도 마찬가지예요. 살충제예요. 살충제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요. 음, 얘도 살충제고요. 여기 약간 색깔은 다르지만 연두색으로 된 얘도 살충제예요. 그리고 흰색 뚜껑은 보통 전착제 혹은 영양제에 사용을 하고요. 어, 여기 제가 준비는 안 돼 있는데 제초제는 노란색이랑 빨강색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 노란색 뚜껑은 선택적으로 어떠한 한 풀만 죽일 때 사용하는 거고요. 빨강색은 전체를 죽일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생장 조정제 생, 그런 거는 파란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 전착제는 사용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예요. 지금 전착제는 어, 흰색 뚜껑으로 되어 있고요. 어, 부착성, 예, 약을 쳤을 때 약에 도포가 잘 되게, 그리고 어, 침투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농약, 이 전착제를 사, 섞어서 사용하시게 되면 어, 약자국이 덜 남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색깔로 구분하는 거는 재미로 그냥 한번 들어주시고요. 자, 오늘은 살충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흔히 다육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랬어요. 이 매머드를 제일 많이 썼었어요. 매머드에 보시면 여기에 살충제 그룹 십육 플러스 사 에이 살충제 이렇게 써있죠. 여기 십육 플러스 사 에이라는 게 작용기작이라는 거거든요. 작용기작이라는 게 어떤 얘기냐면, 어떤 뜻이냐면, 어떤 물질이 생체 내에서 영향을 미칠 때 그게 작용하는 그런 과정, 그런 원리, 이런 거를 작용기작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어려운 말은 뭐 알면 좋은데 알 필요는 사실 없고요. 보시면 작용기작이 요거는 매머드는 십육 플러스 사 에이. 자, 깍잡아도 똑같아요. 십육 플러스 사 에이. 요거는 십육 플러스 십구 플러스 십육 에이, 또 십육 플러스 구 비, 그리고 사 에이 플러스 십육, 이거는 십육 플러스 십팔, 그리고 얘는 구 비 이렇게 돼 있어요. 얘들은 전부 다 깍지약이에요. 근데 사실 흔히 사용하는 매머드 십육 플러스 사 에이와 깍자바의 십육 플러스 사 에이는 사실은 같은 약이라고 보셔도 돼요. 작용기작이 같은 약은 얘를 먼저 쳤다가 또 얘를 치면 내성이 생겨서 사실 깍지한테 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작용기작이 다른 약을 번갈아 쳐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작용기작이 다른 거를 구할 수가 없을 때는 여기 밑에 보시면 품목명이라고 있어요. 품목명이 얘는 아미트라즈랑 뷰프로, 뷰프로페진이 들었는 건데, 얘는 뷰프로페진이랑 이미다클, 이미다클로프리드 이렇게 들었네요. 보시면 다 이게 다 달라요, 품목명이. 그래서 작용기작이 같은 약밖에 없다면은 그나마 품목명을 다른 걸 쓰시고요. 사실 저기 앞에 숫자 십육이라는 게 뷰프로페진이에요.
제가 이 작용기작 다른 약을 구하려고 찾다가 찾다가 농약사에다 전화를 해봤었거든요. 세 군데 농약사에다 전화를 했었는데 깍지가 잘 듣는 성분이 뷰프로페진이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깍지약에는 그 뷰프로페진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도 농약 전문가들인데 당연히 내성이 생기는 걸 아시더라고요. 근데 그 내성이 생겨도 깍지에는 뷰프로페진보다 더 나은 게 아예 없대요. 그래서 대부분은 뭐 그 주 성분이 뷰프로페진인 약들로 많이 만들어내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내성이 안 생기게 약칠 방법이 없냐 이렇게 여쭤보니 어 사실은 뭐 그분들도 딱히 어떤 방법을 내세우는 건 아니고요. 주성분이 그냥 뷰프로페진인 약을 계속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약효가 좀 덜해도 내성이 덜 생기게 다른 약을 한 번씩 번갈아 쳐주시는 거, 그거는 이제 개인의 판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향후에 뷰프로페진이 안 들어가도 어? 좀 깍지에 괜찮은 약을 개발해 주십사 이렇게 하고는 전화를 끊은 적이 있거든요. 우리는 깍지가 절대적인 숙제 같아요, 솔직히. 물론 깍지 없이 잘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킵장에서는 한 분이 깍지가 생기면 옆분한테도 이제 옮아가고 하는 것 때문에 깍지는 <laughs> 진짜 어쩔 수 없는 숙제 같더라고요. 더불어 살려면 어쨌든 방제를 하면서 살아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부분 농약을 치시는 분들도 그냥 늘 했던 대로 그냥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농약병에는 보시면 이렇게 여는 곳이 있고요. 열면 어떻게 어떻게 사용해라, 이렇게 어디 어디에 사용해라, 어, 어디에 효과가 있다, 용량은 여기 보시면 병뚜껑 용량이 이십, 이십 밀리리터다 이런 식으로 물 이십 리터당 사용량도 이렇게 다 적혀 있어요. 이거 안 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그냥 농약병만 딱 보여주시고는 이거 물로 이십 리터에 얼마씩 타면 돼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여기 열어보시면 다른 것들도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는 방법 있죠. 열어보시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시고 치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본인이 직접 여기 뒷면을 열어서 용량이랑 어디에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깍지 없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 어, 가끔 이렇게 어, 알면 도움이 조금 되기도 하고 뭐 몰라도 그만인 얘기들 올려드릴 테니까 유용하다 생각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